연어가 이렇게 맛있어도 되나요? 코스트코 연어 양 많다고 걱정 마세요. 감탄 나오는 실속 꿀맛 레시피 3가지로 끝까지 맛있게 즐겨보세요. 연어를 고를 땐 선홍빛 윤기가 흐르고 탄력이 느껴지면서 살결이 찢어지지 않은 걸 고르시면 좋아요. 보통 가운데 선을 따라 잔뼈가 박혀 있는 경우가 있어요. 손으로 한번 훑어보면서 뼈가 남아있는지 꼭 확인해 주세요. 연어 반마리이기 때문에 사이즈가 커서 반을 잘라주고 가운데 선을 따라 다시 반을 갈라줍니다. 꼬리 쪽도 잘라주고 그 다음은 집에서 먹는 연어 레스토랑급 맛으로 변신하는 두 가지 포인트 알려드릴게요. 첫 번째 포인트는 적당량의 꽃소금을 덜어서 연어에 전체적으로 마사지하듯 한번 코팅해주세요. 굵기가 얇은 것은 30분 절이고 연어 등심 쪽 굵은 것은 40분 정도 절여줍니다. 시간이 되면 연어에서 수분이 빠져나온 거 보이시죠? 연어의 감칠맛은 상승하고 식감은 더 쫄깃해져요. 찬물에 한번 꼼꼼히 씻어 소금기를 제거해주고 채반에 받쳐 물기를 빼주세요. 두 번째 포인트는 식초물에 연어를 절여보세요. 양조식초 500ml, 연어를 넣고 20분 정도 절여주면 연어의 잡내를 확실히 잡아주고 보존기간도 늘어나니까 꼭 해보세요. 시간 되면 바로 채반에 건져 물기를 꼼꼼하게 깨끗이 제거해주세요. 키친타올이나 숙성지, 미트페이퍼를 활용해서 한번 전체적으로 싸주고 트레이에 담아 냉장 보관합니다. 3일에서 4일 정도까지 회나 요리해서 드시고 남으면 냉동 보관해주세요. 기름이 많은 뱃살 쪽은 다른 거 하지 마시고 회로 드시는 것이 가장 즐기기 좋아요. 적당히 한입 사이즈로 도톰하게 잘라주고 한 접시 담아서 와사비 약간과 무순, 그리고 회간장에 찍어서 한 입 먹으면 소금과 식초로 절여진 연어는 식감도 쫀득하고 맛은 훨씬 더 깊어져요. 생연어 그대로 먹을 때와는 또 다른 매력에 절로 미소가 지어집니다. 첫 번째 요리는 연어도 좋아하지만 이 재료랑 만나야 진짜 감탄 나와요. 연어 김밥. 김밥 속에 들어갈 양파 4분의 1개를 곱게 채 썰어 준비하고 아삭한 오이 반 개는 0.4cm 두께로 편 썰고 같은 두께로 채 썰어주세요. 연어의 부드러움에 아보카도의 고소함이 더해지면 입안에서 녹는 조화가 완성돼요. 눌렀을 때 살짝씩 들어가는 것이 좋고 저는 딱딱한 걸 사용했더니 쌀 때 살짝 힘들었어요. 0.3cm 두께 정도로 썰어 준비합니다. 밥은 즉석밥 2개 준비했고 밥공기로는 깎아서 2공기 정도이고요. 전자레인지에 돌려 볼에 담아주고 밑간은 소금 3꼬집, 설탕 3분의 1스푼, 식초 2스푼 넣고 밥알이 뭉그러지지 않게 골고루 비벼주세요. 연어 부위 중간 정도에서 1.5cm 두께로 썰어 4피스 150g 정도를 준비하고 김밥용 김은 거친 면이 위쪽으로 올라오게 한 후 밥양의 반 정도를 전체적으로 깔아줍니다. 향긋함 더하는 깻잎 2장 올리고 오이는 김밥이 너무 두꺼워지지 않게 적당량 올려주세요. 양파도 깔아주고 여기서 연어와 찰떡궁합인 핵심 소스 horseradish 소스를 살짝 뿌려주세요. 알싸한 풍미가 느끼함을 잡아주면서 잠들어있던 입맛이 벌떡 일어나요. 도톰한 연어 2개 올리고 아보카도도 올려주세요. 그리고 김밥에 빠지면 안 꼽는 찐빵인 단무지 한 줄. 재료가 흩어지지 않도록 꼼꼼하게 잡아 빈틈없이 말아줍니다.
꾹꾹 눌러 모양을 잡아주고 적당히 한입 사이즈로 도톰하게 잘라주세요. 먹음직스럽게 잘 나왔죠? 한입 먹으면 왜 이제야 해 먹었지 싶으실 거예요. 연어의 촉촉함과 각 재료의 조화가 정말 근사합니다. 소스가 부족한 느낌이면 horseradish 소스를 더 찍어 드셔도 좋아요. 두 번째 요리는 찌는 듯한 여름, 이 맛이면 에어컨이 필요 없어요. 시원하고 새콤한 연어물회 지금 바로 드셔보세요. 집에 있는 것들로 부재료 먼저 준비할게요. 오이 2분의 1개는 0.3cm 두께로 편 썰고 정리해서 같은 두께로 채 썰어 주고요. 알싸하게 입맛을 당겨주는 양파 4분의 1개도 곱게 채 썰어주고 은은한 향이 매력인 깻잎 2장도 반을 갈라 엄지손톱 크기 정도로 어슷하게 잘라주세요. 아삭한 상추 2장도 0.7cm 두께 정도로 채 썰어주고 양배추 반주먹 정도를 곱게 채 썰고 물에 담가 깨끗이 씻어주고요. 양배추 안 씻으면 댓글로 혼나요. 자연스런 단맛 담당 사과 4분의 1개 정도를 오이와 비슷한 사이즈로 잘라주세요. 물회나 회덮밥 할 때는 연어를 그냥 넣지 마시고 이렇게 해보세요. 회를 썰고 남은 짜투리 부위 또는 꼬리 부위 등으로 사용해도 충분히 맛있게 즐길 수 있어요. 먹기 적당하게 너무 크지 않게 잘라주고요. 양념장은 간단하게 고추장 크게 한 스푼, 식초 2스푼, 진간장 1스푼, 올리고당 2스푼, 고춧가루 반 스푼 넣고 골고루 섞어주면 완성! 그리고 여름에 땀 뻘뻘 흘리며 육수 내지 마세요. 그런 건 대기업이 알아서 잘 해놨어요. 냉면 육수 3봉, 양념장 2스푼, 고춧가루 반 스푼, 영겨자 반 스푼은 여름 더위에 까먹고 안 넣었는데 꼭 넣고 섞어주세요.
느낌 있는 스텐 그릇에 양배추 소담하게 담고 오이, 깻잎, 사과, 양파, 상추 돌려 담고 연어회 원하는 만큼 듬뿍 올려주세요. 연어와 짝꿍인 무순도 좋고요. 육수 자작하게 붓고 시원하게 얼음 동동. 한식의 활용점정 통깨 약간. 연어회의 고소함에 아삭한 채소, 시원한 육수가 어우러져 여름바다처럼 시원하게 더위가 싹 날아갑니다. 국수나 찬밥 살짝 말아서 드시면 그건 그냥 반칙이에요. 꼭 해보세요. 세 번째 요리는 연어 스테이크. 어렵지 않고 정말 쉬워요. 그리고 한국인의 입맛을 사로잡는 이 두 가지 꼭 넣어주세요. 고명으로 올릴 새송이버섯 반 개 정도를 0.5cm 두께 정도로 편썰어 준비하고, 한국인의 입맛을 사로잡을 첫 번째는 꽈리고추. 연어의 고소하고 기름진 맛 사이로 꽈리고추의 은은한 매콤함이 들어가면 느끼함은 잡고 감칠맛은 확 살아납니다. 연어와 곁들일 비법 간장소스 알려드릴게요. 꼭 참고해주세요. 진간장 3스푼, 잡내 잡는 맛술 3스푼, 물 3스푼, 설탕 반 스푼. 한국인의 입맛을 사로잡을 두 번째, 바로 유자청입니다. 은은한 단맛에 새콤한 유자향이 감돌면서 연어 특유의 비린내는 잡고 입맛은 확 끌어올려줘요. 후추 약간 더하고 잘 섞어주세요. 스테이크는 두께가 있는 등심을 사용합니다. 연어 등심 한 조각 160에서 200g 정도를 잘라서 준비하고 중약불에 작은 팬 올려 식용유 3스푼 두르고 달궈지면 연어를 올리고 대략 1분 30초 정도 구워서 노릇한 색깔이 나기 시작하면 뒤집어주고 다시 1분 30초 정도 구워줍니다.
채반에 받쳐 기름을 빼주고 식용유는 따라내고 새송이 버섯과 꽈리고추를 노릇하게 구워주세요. 소금 약간과 후추 약간으로 밑간하고 색깔이 맛있게 나면 채반에 건져냅니다. 팬에 간장 소스를 부어준 후 버터 반 스푼을 넣어 풍미와 고급스러운 진한 맛을 더하고 양이 반 정도 될 때까지 졸여주세요. 그 다음 연어를 넣고 소스를 올려주면서 한번 간을 해주고 꽈리고추와 새송이 버섯을 넣고 소스를 입혀준 후 건져냅니다. 밥을 적당히 올리고 연어 올리고 꽈리고추, 새송이 버섯, 소스는 농도 날 때까지 졸인 후 연어와 밥 위에 적당량 비벼 먹을 수 있을 정도로 뿌려주세요. 마지막에 쪽파 좀 올리면 예뻤을 텐데 썰어놓고 냉장고에 잘 보관했네요. 여러분들은 까먹지 말고 올려주세요. 연어는 촉촉하게 익었고 거기에 유자청 간장 소스가 새콤 짭조름하게 착 붙어요. 밥에 쓱 비비고 고명까지 딱 얹으면 젓가락을 멈출 틈이 없어요. 묻지도 따지지도 않고 맛있는 연어 요리 3가지 꼭 만들어 보시고 댓글 후기 달아주세요.